당신은 하루 몇 번이나 세탁기를 돌리시나요? 그 세탁기가 당신의 삶을 바꾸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브루클린에서 10년간 가전제품만 리뷰해온 한 여성이 한국산 세탁기 하나를 리뷰했다가 자신의 인생 전체가 바뀌어버립니다. 그 영상 하나가 미국 전역을 뒤흔들었고 시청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제품이 아니라 철학이에요. 왜 우리는 아직도 이런 기술을 모르고 있죠? 한국은 조용히 세계를 바꾸고 있었네요. 기술은 언제부터 철학이 되었을까요? 왜 한국은 소비자가 아닌 시간을 먼저 생각했을까요? 그리고 그 세탁기 안에는 과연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바로 지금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잠깐 1초만 투자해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정말 믿기 힘들었어요. 아니, 세탁기 하나가 미국을 이렇게 흔들어 놓을 수 있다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브루클린에 살고 있는 에밀리 조던이라고 합니다. 10년째 가전제품을 리뷰하고 있는 유튜버이자 테크 칼럼니스트입니다. 수백 가지 제품을 써봤고 수천 번 리뷰를 썼고 기능 비교는 제 눈을 감고도 할 수 있을 만큼 익숙한 사람이죠. 그런데요, 이런 제가 멘탈이 박살났습니다. 그것도 세탁기 하나 때문에요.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한국 세탁기, 뭐 얼마나 다르겠어. 리뷰 의뢰가 들어왔을 때도 솔직히 큰 기대는 없었습니다. 디자인은 세련됐고 정숙성 테스트 결과가 좋다곤 들었지만 솔직히 그런 건 이미 너무 많이 봐온 수준이었죠. 그래서 별다른 감흥 없이 영상을 찍고 리뷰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이 세상을 뒤흔들었습니다. 업로드한 지 단 하루 만에 120만 뷰 돌파, 댓글은 9,000개를 넘었고 메일함엔 알림이 미친 듯이 울렸습니다. 에밀리, 이거 뭐야? 왜 미국에는 이런 기술이 없어? 내 인생을 구해준 제품이에요. 진심으로 감사해요. 이건 그냥 세탁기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에요. 그때부터 저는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정말로 세탁기 하나가 이토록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킨다고요? 처음엔 그냥 알고리즘의 장난인가 했어요. 그런데 아닙니다. 이건 미국 소비자들의 억눌린 감정이 터진 거였습니다. 지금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처음 그 세탁기를 작동시켰을 때 소리가 너무 없었어요. 말 그대로 무음에 가까웠죠. 귀를 가까이 대봤는데도 그냥 공기가 흐르는 듯한 소리만 들릴 뿐이었습니다. 이게 도는 게 맞나 싶어 뚜껑을 열어봤습니다. 돌고 있었습니다. 미친 듯이. 그런데도 조용했습니다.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세탁이 끝난 후 옷을 꺼냈을 때는 더 놀랐습니다. 촉감이 마치 드라이클리닝을 한 듯 살아있었어요. 섬유 하나하나가 숨쉬는 느낌이랄까요. 솔직히 너무 이상해서 저는 그날 밤 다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번엔 수건, 니트, 데님을 섞어서요. 결과는 또 충격. 이건 무조건 뭔가 있는 거다. 그때까지도 저는 단지 기술적으로 뛰어난 제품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한 댓글이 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에밀리, 이건 제품이 아니에요. 철학이에요. 한국은 소비자의 시간을 가장 가치 있게 여겨요. 그 철학이 세탁기 하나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시간의 가치, 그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내가 리뷰해온 제품들은 그 어떤 것도 이 단순한 철학 하나조차 담지 못했던 건 아닐까? 우리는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세탁기가 소음이 크면 어쩔 수 없는 거라고, 헐렁한 옷감이 늘어나도 그냥 감수해야 한다고, 고장이 나도 AS가 지옥 같아도 3주를 기다리는 게 당연하다고. 그런데 한국은 아니었습니다. 거꾸로 가고 있었어요. 기계가 사람을 배려하고 제품이 삶을 존중하며 기술이 시간을 보호한다는 철학이 녹아 있었던 겁니다. 그때부터 저는 단순한 리뷰어가 아니라 이 조용한 반란을 추적해야 하는 기술 기자이자 목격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으로 가보자고 결심했습니다. 이 제품을 만든 사람들을 직접 만나고 이 기술에 깃든 가치와 문화, 그리고 철학의 근원을 확인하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소비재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시대의 전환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세탁기 하나였습니다. 제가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결제한 건 그 세탁기 영상이 올라간 지 정확히 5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단지 제품 하나에 이렇게까지 한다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제품은 세탁기가 아니라 문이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들어가는 문. 그리고 저는 그 문을 열어보기로 결심한 거죠. 도착한 곳은 인천국제공항. 비행기에서 내린 지 단 5분 만에 저는 미국이 부끄러워졌습니다. 모든 것이 정리되어 있고 조용했고 친절했으며 빠르고 정확했습니다. 공항 직원들의 안내는 군더더기 없이 매끄럽고 영어는 완벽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공항 내부의 정숙함과 분위기였습니다. 모든 것이 사람 중심이었습니다. 여긴 사람이 기계를 배우는 곳이 아니라 기계가 사람을 따라가는 곳이구나. 첫 발을 딛자마자 든 생각이었습니다. 공항에서 서울 시내로 들어가는 공항버스를 탔을 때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버스 내부는 마치 항공기 퍼스트클래스를 연상케 할 정도로 깔끔하고 조용했습니다. 자동 방송은 영어, 일본어, 중국어, 한국어로 또렷하게 안내되었고 심지어 공기청정 시스템까지 작동되고 있다는 것을 화면으로 보여주고 있었죠. 이건 과잉 친절인가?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건 과잉이 아니라 기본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 나라는 기본의 기준이 다릅니다. 제가 한국에 오게 된 진짜 목적은 바로 그 세탁기를 만든 본사와 연구소를 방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해당 브랜드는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한국의 대형 가전기업이었고 이곳에서 제품의 탄생부터 서비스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방문하기 전 저는 몇 가지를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소비자처럼 아무런 협찬이나 소개 없이 가전제품 매장을 찾아가 직접 물어보고 체험해보기로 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대형 전자제품 매장 입구에서부터 압도적인 디지털 디스플레이, 향기, 조명, 모든 것이 체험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었고 제가 미국에서 흔히 느꼈던 당신이 뭘 원하는지 우리는 모르니까 알아서 찾아보세요 식의 분위기는 전혀 없었습니다. 직원분께 제품에 대해 질문을 드렸을 때 정확한 스펙, 기능, 원리, 심지어는 기술의 개발 배경까지도 전문가처럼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것도 끝까지 웃음을 잃지 않으면서요. 그 순간 또 하나의 댓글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기능이 아니라 경험을 디자인합니다. 그제서야 제가 느낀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공항에서의 경험, 버스에서의 경험, 그리고 지금 이 매장에서의 경험까지 모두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 나라의 기술은 단순히 효율성을 넘어서 사람이 중심에 있는 시스템을 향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세탁기의 탄생지를 향한 여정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조용하고도 강력한 세탁기가 탄생할 수 있었을까요? 이 제품은 단순히 기계로 태어난 걸까요? 아니면 철학으로 빚어진 걸까요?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는 어떻게 이토록 깊은 기술적 공감 능력을 갖게 되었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날 아침까지도 저는 이런 질문을 계속 품고 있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세탁기 하나에 무슨 철학이 있다고요? 이게 정말 의도된 기술인 걸까? 단순히 성능 좋은 제품이 운 좋게 히트한 건 아닐까? 하지만 그 질문은 제가 그 장소에 들어서는 순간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한국 가전기업 본사, 그리고 그 뒤편에 숨겨진 외부에는 거의 공개되지 않는 비밀 실험실. 이곳에서 제가 본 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사람에 대한 철학의 집합체였습니다. 여기가 바로 세탁기 내구성 실험실입니다. 가이드분의 말과 동시에 유리 너머에서 굉음을 내며 돌아가는 수십 개의 세탁기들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굉음은 외부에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완벽하게 차단된 공간, 정밀하게 통제된 조건. 이들은 단지 제품이 고장나지 않도록 실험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 세탁기를 쓰는 한 사람의 삶 속 리듬, 소음, 습관, 시간까지 모의 실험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세탁기는 아이를 키우는 싱글맘의 패턴으로, 어떤 세탁기는 공장 근로자의 야간 근무 스케줄로, 또 다른 세탁기는 청각 과민증이 있는 사용자의 스트레스 지수까지 시뮬레이션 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정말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이건 그냥 기술이 아니야. 이건 인간에 대한 존중이야. 하지만 그 감동도 잠시였습니다. 작은 오해가 생겼습니다. 점심시간 회사 관계자들과 함께 근처 식당에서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처음 만난 자리라 다소 어색했지만 모두가 친절하고 배려심 깊었습니다. 그런데 제 옆자리에 앉았던 한 직원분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하셨어요. 에밀리 씨, 미국에선 세탁기 고장나면 어떻게 해요? 그냥 새로 사죠. 순간 저도 모르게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비꼬는 건가? 우릴 소비만 하는 나라로 보는 거야? 갑자기 그동안 느꼈던 감동이 사라지고 마음이 차가워졌습니다. 역시 이들도 결국 자기 나라 자랑하려는 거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밥을 거의 남긴 채 자리를 떴습니다. 하지만 그건 저의 완벽한 오해였습니다. 다음 날 그 직원분이 직접 저를 찾아와 말씀해 주셨어요. 어제 말 혹시 불쾌하셨다면 정말 죄송해요. 사실 저희는 미국 소비자들이 고장이 나도 새로 사는 이유가 AS가 불편해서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선 절대 그런 일이 없도록 만들고자 엄청난 시간과 자원을 씁니다. 그는 저를 데리고 한국식 AS 센터의 내부를 보여줬습니다. 단 15분 만에 제품 점검, 실시간 상태 진단, 간단한 부품 교체까지 이루어지는 시스템, 고객이 기다리는 동안 마시는 무료 커피, 그리고 담당 엔지니어의 꼼꼼한 설명. 그때 다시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성능이 아니라 신뢰로 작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기술이 고장나지 않게 만드는 것보다 그 기술이 고장났을 때 사람이 어떤 경험을 하게 되는지를 미리 설계하는 것. 그게 바로 이들이 말하던 철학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촬영 중간 메모를 정리하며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건 세탁기 리뷰가 아니다. 이건 인간 중심 기술에 대한 다큐멘터리다. 조용하지만 전 세계의 기준을 바꾸는 반란이다. 그리고 그 반란의 본부는 바로 대한민국이다. AS 센터를 나오는 길, 저는 말없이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날 서울은 흐렸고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비마저도 이상하리만큼 정돈된 느낌이었습니다. 길은 깨끗했고 사람들은 우산을 나누었고 빗소리는 조용한 대화처럼 도심을 타고 흘렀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도 조용히 정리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술은 소음이 아니라 침묵이어야 하는 거구나. 좋은 제품은 말이 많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것이구나. 그 침묵 안에 누군가의 시간과 노력이 녹아 있는 거구나. 호텔로 돌아오는 길, 갑자기 제 자신이 너무 시끄러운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리뷰어로서 저는 늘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이건 없지? 왜 이건 부족하지? 왜 이건 비싸지? 그런데 한국에서 만난 기술은 반대로 말했습니다. 그 질문을 하기 전에 당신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밤새 노트북 앞에 앉아 저는 리뷰 영상을 다시 편집했습니다. 제품 스펙, 기능, 디자인에 대해 이야기하던 부분은 과감히 잘라냈습니다. 그 대신 제가 이곳에서 보고 느낀 것들, 철학, 존중, 신뢰, 시간에 대한 생각을 영상의 중심으로 재구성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처음으로 리뷰 영상이 아닌 다큐멘터리로 업로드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영상의 제목은 이렇게 정했습니다. 세탁기 안에 숨겨진 조용한 반란. 왜 한국의 기술은 세상을 바꾸는가? 이 영상이 전해졌을 때 사람들은 단순히 좋은 제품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이건 제품이 아니에요. 이건 시대를 바꾸는 철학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눈물이 났어요. 나는 지금까지 얼마나 기술을 오해하고 있었는지 알게 되었어요. 한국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세상을 바꾸고 있었네요. 그날 밤 호텔 창밖으로 흐르던 빗소리를 들으며 저는 오랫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은 온통 그날의 대화, 실험실에서 본 장면, 그리고 센터 직원분의 진심 어린 말들로 가득했죠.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그저 리뷰 하나 더 찍고 가자는 생각이었는데 지금의 저는 아예 다른 세계에 발을 디딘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날 비행기를 타러 가는 길, 인천공항의 대합실에서 조용히 앉아 커피를 마시며 저는 제 노트북에 마지막 문장을 적어 넣었습니다. 이 세탁기는 조용하지만 내게는 혁명이었다. 소음을 제거한 게 아니라 세상에 없던 철학을 담았다. 그 철학은 한국에서 시작되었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속에도 시작되었다. 미국으로 돌아온 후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단지 좋은 세탁기를 리뷰한 것이 아니었어요. 저는 기술을 통해 삶을 다시 배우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어떤 제품을 마주할 때 단순히 스펙만 보지 않습니다. 그 제품이 사용자의 시간을 어떻게 대하는지, 그 기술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얼마나 인간적인지, 그 제품을 만든 사람들이 어떤 철학을 가졌는지를 먼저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는 이제 다시 한국에 가고 싶습니다. 리뷰어로서가 아닌 살아보는 사람으로서 그 조용한 기술의 나라에서 제 시간도 조용히 살아보고 싶습니다. 미국에 돌아온 후 매번 느끼는 건 단 하나입니다. 다시 한국에 가고 싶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젠 미국의 세탁기를 같은 눈으로 볼 수 없게 되었다. 저는 지금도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조용한 기술이 주는 감동을 경험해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한국을 주목해주세요. 그곳엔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조용한 혁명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의 삶에 아주 작은 변화라도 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이 여정을 선택하길 잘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기술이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삶을 바꾸는 메시지처럼 다가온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런 사연이 있다면 저에게 꼭 알려주세요. 저는 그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지금 기술이 아닌 철학을 이야기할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요. 한국의 기술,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것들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게 되지 않으셨나요? 이 이야기를 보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앞으로도 이런 감동을 계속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